내가 참, 요 지인들이 많이 왔어요, 이게. 다 내 사실 사는 그대로 이야기를 합니다. 추천을 한다고.
전에 주택에서는 난방비가 어느 정도 들었어요?
가스, 도시가스 때도 22만 원 정도 많이 나왔거든요. 올겨울에는 10만 원밖에 안 나오던데요.
전국에 누가 이 방송을 보고 찾아오면은 그대로 내가 이야기를 해줄게요. 진짜 오라 그래요, 진짜.
안녕하세요, 가온파입니다. 지난번에 연아건축의 모듈러 하우스 설치하는 영상 공유해 드렸었는데요. 그때 설치가 끝나고 잠시 근처에 실제로 살고 계신 건축주님 만나 뵙고 잠시 차 한잔 나눴었거든요. 저기 보이는 저 주택입니다. 지금 살고 계시면서 불편한 점은 없는지, 그리고 어떻게 만족하고 계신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들어가 볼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가온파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에 잠깐 차 한잔 마시고 갔던 거 기억하세요?
아, 예, 예.
네, 그때도 굉장히 만족하고 계시다고 말씀을 들었었는데 오늘 본격적으로 지금 사시면서 어떤 부분이 만족하시는지 한번 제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연아건축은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지인을 통해 알게 됐죠. 처음에는 몰랐어요.
아, 그래요?
자기 집이랑 우리 집 같이 도로가 나면서 이제 이거 집을 새로 짓게 되었는데 형님도 한번 같이 한번 가봅시다 이래가지고 자 따라갔어. 사장님 말씀은 노하우에 내가 뿅 갔어.
예. 아, 그래요?
<laughs> 우리 아저씨를 이렇게 좀 많이 좀 해가지고 하자 하자 이래가지고 집을 짓게 된 거죠.
네, 지금 표정을 보니까 그때도 그냥 이렇게 그냥 끌려가듯이 가셨던 거 아닌가요?
그렇죠.
같이 가셨었어요?
이 아저씨는 별로 마음이 없었어요.
아, 그러세요? 그럼 거기 연아건축을 가서 상담하시고 추가로 다른 건축업체는 안 만나보신 거예요?
음, 안 만나봤어요. 다른 건축 후회 없어요.
그 후회는 없으세요? 혹시 사장님 입장에서는 그때 사모님이 지인 만나서 이렇게 지인 소개로 그냥 가셨는데 바로 덜컥 마음에 들어갖고 계약하자고 하니까 뭐 다른 <laughs> 불편한 점 없으셨어요?
저는 뭐 크게 뭐 불편한 건 없었고 모든 권한이 마누라한테 있기 때문에
아,
일단 그 동네 후배가 자기는 여러 군데 알아보고 또 뭐 연아 사장하고도 뭐 통화를 했든지 뭐 했든지 해가 그 친구가 형님 한번 가봅시다 해가 따라가 놀러 가보니까 사장님하고 또 말씀을 해보고 하니까 괜찮겠다 이런 생각을 해가 마누라 뭐 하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세요.
<laughs> 그러셨구나.
그래서 바로 결정했어요.
네, 여러분 여기서 잠깐 하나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요. 혹시 경상도가 아닌 타 지역에 계신 분들, 저도 이제 충청북도 단양이 고향인데요.
음,
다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많이들 경상도 남자 이러면 굉장히 가부장적이고 가장으로서의 그 권위, 굉장히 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막상 경상도 분들 최근에 만나 뵈니까요, 사모님들이 더 이렇게 <laughs> 기가 세시거나 권한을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음.
여기 어때요?
그건 뭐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모든 상황은 권한이 저는 없습니다.
거의 잡혀 사시나요? <laughs> 네. 젊으셨을 때도 그러셨어요?
젊을 때는 안 그랬지.
<laughs> 보통 몇 살 정도부터 이게 권한이 넘어가나요?
한 55살부터 60살 사이 정도였어.
주도권이. 아, 50대 후반부터.
모든 힘이 없어져 버렸어.
뭐든지 하다 보니까 뭐 경제권이고 뭐고 전부 다 왔어요. 통장이고.
아, 일단 통장이 줄어졌구나.
아, 경제권이 내한테 오다 보니까 내가 조금 목소리가 커진 거 아닌가?
근데 제가 조금 후배로서 뭐 저도 살아보니까요, 그냥 와이프 믿고 사는 게 속은 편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여자 말이 훨씬 맞습니다.
빨리 깨우쳤네.
네. 그러면 지금 집 짓고서 입주하신 지는 얼마 되신 거예요?
23년 12월 28일 날 입주했으니까 6개월,
지금 한 7개월 가까이?
7, 8개월.
7개월째 가까이 돼가네.
아, 7개월 정도 이제 사셨으면은 작년 겨울쯤 입주하셨고 지금 이제 한여름이 됐잖아요.
예. 음, 음,
그러면 어쨌든 가장 추운 겨울과 지금 더워지는 30도가, 오늘도 30도가 넘어가는데 더운 여름까지 이렇게 나보시면서 사모님 말 듣고 이렇게 결정하신 거에 대해서 만족은 하신가요?
음, 음.
저도 일단 이 지방에서 한 뭐 얼추 70년을 다 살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내 지인도 많아요. 건축하는 사람들 뭐 많이 있는데, 한번 내가 건축을 한 개 했는데,
전에 집을 지어서 사신 적이 있으세요?
실질적인 이제 한번 지었어요. 지었는데 후회를 많이 합니다. 야, 이거는 아니다 싶은 생각이 많이 들었어. 처음에는.
전에는 어떤 주택에 사셨는데?
옛날에는 이 집에 이 땅에 슬라브 주택인데, 저걸 내가 한 2년 전에 지었어요.
축사, 축사.
아, 저기 지금 CCTV에 나오는 게 축사인데
음, 음.
그 실망을 많이 했어요.
축사를 2년 전에 지으셨다고요? 축사 지으면서 지인분한테 축사를 맡겼는데 잘못됐었군요.
아는 사람인데. 그래가 지금까지도 아직 하자를 계속하고 있고.
어떤 하자? <clears throat> 축사에도 하자 날 게 있어요?
이 집보다 이거 몇 배가 더 들어가는 돈인데,
아, 그래요?
배로도 들어갔지. 예.
3배 더 들어갔지.
축사가요?
그럼요.
그거는 그렇고, 일단 이 집에는 한 7, 8개월 살아보니까 크게 처음부터 하자라는 게 일단 없었어요. 저기에 대한 하자 생각이 많이 있었는데, 요걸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많이 생각을 하다가 요걸 이제 어떻게 저 동생하고 통해가 지어봤는데, 일단 지금까지는 아무 하자는 없어요. 하자도 없고 사는데 불편한 분도 없고, 내가 참 요 지인들이 많이 왔어요. 이게 모르는 사람도 왔고 다 내 사실 사는 그대로 이야기를 합니다. 추천을 한다고.
그 집에 해라. 산청인가 산양인가 거기 동네인데 괜찮더라. 내가 본 견해는
산청 가봤더니 괜찮더라.
추천한다.
네.
내를 믿어라.
그럼 아까 사모님이 네 알아서 해라 이러고서 맡겨놓은 것처럼 말씀하시지만 그래도 뭔가 딱 마음에 드신 포인트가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잘 겁니다. 아, 요거는 요거고. 처음에 가보니까 괜찮대.
네.
요 땅에 맞는 집이 딱 데리고 하니까 내 마음대로 지을 수 있으니까 요 뭐 조립식은 좋네 보이.
상담하시고서 도면까지 다 그려주고 요 땅에 딱 최적화시켜서 지금 모듈 주택을 앉혀주니까 그게 좀 마음에 드셨나 보네요.
크게 뭐 문제 될 거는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럼 요 전에 사시던 주택은 어떤 주택이셨나요?
벽돌 콘크리트가
아,
콩그릇다 이거.
슬라브, 그거 집이에요.
조적조로. 조적조 주택이었구나.
습기가 너무 많이 찼어.
습기가 많았다고요?
습기 엄청 많았어.
아, 옛날 주택들이 결로가 많아서
곰팡이 엄청 많이 쓸었죠.
곰팡이가 많이 슬고.
지금은 아직까지 곰팡이하고 습기라는 거는 전혀 모르겠던데.
그럼 전에 주택은 몇 년 정도 사셨던 거예요?
30년 정도 살았죠.
아, 30년 동안 사시다가 지금 이사하신 지 지금 한 7, 8개월 되셨으니까
예, 예. 좋아요. 새 집이라서.
<laughs> 너무 좋으시겠네요.
<laughs> 예.
자, 그러면 옛날에 조적조 주택의 치명적인 단점이 아까 결로 생기는 원인도 마찬가지인데 춥잖아요.
결로랑 춥죠. 엄청 춥죠.
네.
바람이 막 한겨울에는 안방, 뒤쪽 안방에는 진짜 겨울에 바람 많이 불잖아요.
네네.
커튼이 끄덕끄덕 바람이 날릴 정도로 그 정도 날림 공사였지, 지금 생각하면.
아, 그 정도였어요? 아니, 30년을 어떻게 참고 사셨어요?
아휴,
남편분한테 집 좀 지어달라고 더 보채지 그러셨어요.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요 좋은 집 만나려고 참고 살았겠죠.
아, 그러셨구나.
<laughs> 예.
그럼 전에 주택은 몇 평 정도 되셨죠?
그때도 한 29평 정도 있었어요.
아, 그럼 지금도 그 정도 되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29평 정도? 그럼 전에 주택에서는 난방비가 어느 정도 드셨었어요?
그때 난방비는 기름 뗄 때는 아예 뭐 감당도 안 됐고, 가스, 도시가스 때도 22만 원 정도 많이 나왔거든요.
음,
올겨울에는 7, 8만 원밖에 안 나오던데요.
아, 여긴 7, 8만 원.
예, 예. 그리고 22, 3도 맞춰놨나?
몇 도 맞춰 놓으셨길래?
난방비가 너무 안 들어요. 진짜 좋았어요.
음,
아이고, 그때는 막 화장실 들어가기 시베리아 벌판이었는데 지금 화장실도 따뜻하니 좋고 겨울에 들어가면은.
<laughs> 시베리아 벌판. 아, 화장실에도 전부 다 그 난방을 다 감으셨구나.
예, 네. 네, 네. 진짜 난방 하나는 진짜 1등이에요. 시원했어요.
사장님 어떠세요? 난방에 대해서. 잖아요.
난방은 이 담당이고,
아, 그래요? 추위를 별로 안 타시나 보죠?
난 따시면 되고 시원하면 되고 거기에는 불편 없습니다.
아, 그냥 따시면 되고. 지금 그러면 5월 넘어서면서 이제 엄청 더워지기 시작했잖아요.
네.
지금 6월 되고 어제도 30 몇 도 지금 올라가고 이렇게 더운데 오늘도 땡볕인데 어때요? 지금?
아니, 이제 밖에 있다가 딱 들어오면은 시원한 느낌이 들죠. 에어컨 이거 아무것도 안 틀어놨어도 외출하고 들어오면은 공기가 달라. 안에 딱 들어오면은 그런 걸 좀 느꼈죠. 많이 느꼈죠. 많이 확실히 시원하다 하지.
공기 에어컨 얘기하니까 뒤에 저 허옇게 보이는 저것도 보이는데 저게 열애소환기 장치잖아요.
네.
저거는 어때요? 써보시니까?
좋던데요. 음식하고 냄새 나고 이럴 때 싹 돌리려면은 환기가 싹 되는 것 같이 냄새가 싹 없어지고.
여름에 전기요금은 어느 정도 나가셨었어요? 어느 정도 나왔죠?
여름에 에어컨 틀고 다 하니까 8만 원? 예.
전에 이제 집을 지어보서 아시겠지만 대부분은 현장에서 주택을 짓잖아요.
네네.
현장에서 건축을 하는 것과 지금 연아건축에서 하는 방식은 공장에서 강화 경량 철골로 일단 내부에서 모듈을 짓고 그걸 와서 조립하는 형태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예전에 현장 건축으로 하시던 걸 보던 분들은 이게 의심의 눈초리로 이건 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과연 이게 제대로 짓겠어 공장에서? 아니면은 이게 지어져서 계약하고서 이 내 땅까지 오기는 오는 거야? 이런 염려를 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더라고요. 계약하시고 그런 염려는 안 해보셨어요?
전혀 그런 생각은 염려는 안 해봤고, 날마다 이제 그 공장 현장에서 이제 오늘 무슨 작업했습니다, 무슨 작업했습니다.
네.
다 카톡으로 사진이 들어오니까 매일매일 오더라고요.
아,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시켜줘요?
예, 예. 매일매일 보내주니까 오늘 우리 집이 요만큼 됐구나 하면 그리고 이제 마음적으로 이제 상상하고 있는 거죠. 별로 의심하고 뭐 그런 생각 전혀 안 들던데요.
그럼 몇 번 정도 가보셨어요, 사장님은?
서너 번 갔나? 진행 상황이 매일매일 오니까 그걸 보고 또 뭐 생각이 나면 또 뭐 사장님 한번 올라오소 그러면 또 한번 가고, 또 한번 가고 싶으면 또 뭐 한번 가보자 해가 어떻게 되고 있노 한번 보고.
네. 네, 관심이 생기셨나 본데? 네.
그러니까 현장에 짓는 거나 거기서 짓는 거나 차이가 별로 없죠. 매일 보니까 어떻게 뭐 창틀을 어떻게 한다 하고 있다 뭐 어떻게 한다 있다 모든 상황이 매일로 날라오니까 크게 뭐 의심하고 할 일은 없죠.
내 생각에서는 좀 뭐 이런 남부의 작업할 때도 비를 안 맞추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던데요. 이거 갖다 놓고 짓는 것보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경량목조로 집을 짓다 보니까 사실 이게 골조가 쫙 올라갈 때 이게 현장을 가봤더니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게 막 이렇게 골조가 올라가면서 이제 내 집이 하나 생겼어 이러는 뿌듯함이 탁 오면서 되게 설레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땅 공장에서 외지에서 이렇게 짓다 보니까 어느 시점 가셨을 때 아, 이게 내 집이 이제 그럴싸하게 지어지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드셨나요?
처음에 갔을 때 아무리 설명을 해줘도 눈에 안 들어, 귀에 안 들어봤어요.
네네네.
솔직히 말하면은.
네.
이게 뭐 부엌이라 하는데 부엌이 얼마만한지, <laughs> 방이 얼마만한지, 진짜 감이 안 오더라고.
그쵸.
이걸 어떻게 뭐 몇 평인지도 모르겠고 치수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딱 막상 들고 왔어. 그리고 딱 조립을 딱 시켜놓으니까 엄청 늘은 거야. 평수보다. 근데 깜짝 놀랐어요.
네.
처음에는 너무 실감이 안 났지. 이제 모르니까 동을 한 동, 두 동을 갖다 붙이니까 얼마나 넓고 좋아요.
이게 하루 만에 딱 모듈이 붙잖아요.
예, 예.
저도 이 근처에 모듈 조립하는 거를 제가 와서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아.
근데 몇 개를 갖다가 척척척 붙이는데 반나절 만에 집 하나가 이렇게 휙 올라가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뿌듯해 좋았죠. <laughs> 난 처음에 딱 갖다 붙여놓고 최고 먼저 싱크대를 최고 먼저 봤거든요. 내 이제 많이 쓰니까.
아, 역시 주부라.
아, 싱크대가 너무 마음에 딱 드는 거야. 내가 딱 원했던 대로.
네.
처음에는 벽이 엄청 좁을 줄 알았는데, 저 모듈만 봤을 때는 딱 이렇게 붙이니까 구경 오는 사람마다 집 안에 오면 다 넓다 하거든요. 밖에서 보면 되게 좁아 보이는데 안에 들어오면 와, 넓고 좋다고 다 탐복을 합니다. 사람들이 사실.
사장님은 혹시 이제 연아건축이랑 상담하고 이 도면 그리거나 요럴 때 요거는 꼭 신경 써주세요 뭐 이러고 부탁하신 게 있으실까요?
뭐 특별히 처음부터 제가 스타일이 한번 믿는 사람은 끝까지 가는 스타일입니다.
근데 언제 봤다고서 한 번에 믿으셨어요?
아니, 사람은 대화를 대충 하고 보고 하면은 대충 나오거든.
아, 각이 딱 나오던가요?
그래서 아이고 뭐 두 말 할 필요는 없겠구나 싶어서 나 지금까지 아직까지 뭐 특별한 이야기도 한 거는 별로 없어요. 없고 누가 이야기를 하더라도 추천은 해주고 싶은 연아건축이다.
딱 명료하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여기 어떻게 지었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몇 티 정도 단열하고 이런 거?
모르죠.
모르세요? <laughs> 그냥 믿고서 지으신 거예요?
저 도면 있어. 도면 한 번도 안 봤어요.
아, 진짜요? 사모님은 알고서 지은 거 맞죠?
저는 뭐 몇 티 들어갔는데 기억을 잘 못하겠어요. 그냥 사장님만 믿고 있었어요. <laughs>
네. 아, 그게 궁금하네요. 일단 많은 분들께서 사실 처음에 계약 전에 시공사 대표님을 만나거나 아니면 거기 매니저님을 만나서 상담하다가 그게 마음에 들어서 그분이 마음에 들어서 계약을 하는데 실제 그분이 짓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렇겠죠.
예.
그렇지.
현장은 현장 소장이 있을 수 있고 공장에서는 또 그걸 짓는 또 거기에 팀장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지금 연아건축이랑 계약한 이후에는 어떤 분이랑 소통을 하고 어떤 부분에 만족을 하셨나요?
소통은 카톡으로 백점은 누구였지? 백 차장님이 계속 이제 뭐 오늘 무슨 작업했습니다.
아, 백 차장님. 아.
무슨 작업했습니다. 딱 사진으로 딱 올려주니까 또 그렇게 소통했고, 또 내가 궁금한 거 있으면은 이제 그 담당자분한테 전화하니까 또 내가 한 달 모르고 토요일에 일요일 날 전화를 했어요.
네.
친절하게 대답을 해주더라고. <laughs> 깜짝 놀랐어요.
토요일, 일요일 날 귀찮게 했는데.
직원한테. 아유, 예, 그거에 대해서 감동을 좀 받았죠.
<laughs>
내가. 아.
주로 은퇴하시고서 내려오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와서 사시는 분도 계시지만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금, 토, 일 와서 이렇게 거주를 하시게 되는데 그때 사실 왔을 때 뭔가 눈에 마음에 안 드는 거나 하자들이 발생했을 때 그때 바로 전화를 하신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때 소통이 안 되면 여러분들 너무 답답하실 텐데 연아건축은 어쨌든 그때도 소통이 잘 되고 잘 받아주셨다는.
예, 전화하니까 바로바로 딱 해결이 되던데.
예. 지난번에 차장님 다큐 한번 영상으로 공유해 드렸는데요. 혹시 못 보신 분은 주말에도 전화 받으셔서 친절하게 상담해 주신 분이 누군지 여기에 띄워드릴 테니까요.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쨌든 이게 이동식 주택, 모듈러 주택이라는 거잖아요.
예전에 건축하셨던 분들은 생소한 개념이라 이게 와서 지어지면 붙어서 되기 때문에 이 붙는 부분들이 기밀이나 뭐가 단단하지, 아까 어떤 분이 야물게 짓지 못할 거라는 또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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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을 때 보니까 어떻던가요?
음. 우리는 그런 생각 안 하고 무조건 다 잘할 거라고 믿었는데 우리는 완전 연아 건축을 완전 믿은 거죠.
아, 의심이 아예 초에 없으셨구나.
<laughs>
이건 정말 찐 인터뷰입니다, 여러분.
예.
어찌됐든 간에 보니까 저 연아 사장님께서 직원들로 채용을 엄청 잘했는 것 같아.
제가 뭐 네.
여기에 일을 하러 온 분도 없는 소장도 그렇지만 불평하면 안 돼. 야, 이 양반들이 그 담배도 한 개 피고 좀 살살 쉬가면서 할 낀데, 야, 진짜 열심히 하더라고. 내가 그 속으로 그랬어. 연아 사장은 사람을 잘 뽑았구나. 혹시나 요거 좀 해주세요 해도 전혀 말없이 딱딱딱딱 해주고 하니 그 건축주는 그 이상 뭐 필요한 게 없잖아요. 그래만 해주면은 뭐 누가 뭐 말할 일은 없지.
시도 안 하는데 직원들 칭찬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이거 너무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 뭐
아니에요.
예.
내가 거짓말 할 사람도 아니고 하니까.
<laughs> 네. 그러면 어쨌든 이게 모듈러 주택이니까 여기 와서 붙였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이 이동식 주택들이 대부분 바닥이 안정이 안 돼서 꿀렁거린다는 그런 선입견을 갖고 계신 분들이 좀 계세요.
음,
여기 실제는 어떠세요?
많이 있더라. 예, 예.
써보니까.
약간은 그런 느낌은 있는 것 같던데.
살짝.
야, 살짝.
사는데 불편하지 않은 정도.
불편하지는 않는데 내가 이렇게 가만히 누워 있어 보면 우리 아저씨가 그냥 살짝 걸어가 하면은 약간은 좀 그렇다고 뭐 귀에 거슬린다든지 뭐 그 정도는 아니고.
자, 그러면은 연아건축의 건축 스펙 중에 이 방재건축의 내진 설계가 들어가면서 바닥 부분이 여기가 이 면진 구조를 하면서 띄우잖아요.
음, 음, 네네.
그럼 그 띄워서 올린 만큼 사실은 단차가 생기니까 여기도 보니까 들어오는 입구에 계단이 있더라고요.
그렇겠지. 음, 네네.
안 불편하세요?
아, 저 정도 계단은 기본 아닐까요? 집 지으면은 주택인데.
아, 그래요?
예전에 집도 저보다 더 있었는데 계단이.
네. 네, 저도 단점을 찾아보려고 자꾸 이렇게 유도신문을 하는데 생각보다 <laughs> 이렇게 안 넘어오시네요.
예, 예, 예. 음.
사장님 아직 무릎이 좋으신가 보죠?
저 정도 계단은 까딱 없습니다. <laughs>
농사를 내가 논농사를 2만 평을 짓습니다. 2만 평.
와우.
그 못 올릴 다리 같은 왜 농사를 짓노?
죄송합니다. 제가 저보다 튼튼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가 어쨌든 일반 주택들보다 항상 제가 연아건축 시공된 현장을 가보면 200mm 정도 이상 이렇게 떠 있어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도움이 되기는 하는데 애초에 그런 것들이 계약하는데 마음을 움직이는데도 영향을 미쳤나요?
아무래도 습도가 안 올라올 것 같은 생각에 저는 옛날 집이 너무 습, 결로가 너무 많이 생겨서 곰팡이가 너무 많고 이러니까 아무래도 이만큼 띄우고 나면은 참 좋지 않을까? 난 좋게 생각했어요.
논농사 많이 지어보셨다고 하시니까 다불어 되어 있는 땅에 집 잘못 지으면 바닥에서 엄청 습이 올라오잖아요.
음, 음.
어떠세요? 지금 요 구조에 대해서는?
안 좋게 말할 게 아직까지는 별로 없습니다. 솔직하게 누가 전국에 누가 이 방송을 보고 찾아오면은 그대로 내가 이야기를 해줄게요.
아, 그럼 여기 혹시 궁금해서 여기 찾아오신다 그래도 환영?
누구든 간에. 아, 예, 예. 아, 예. 커피 주고 내가 다 합니다.
아, 예. 약속하신 겁니다.
아, 예, 예.
아, 쉽지 않으실 텐데.
진짜 오라 가서 진짜.
네.
진짜.
그럼 여러분 밑에다가 좌표 띄워 놓을 테니까요.
야.
<laughs> 네, 연아건축에 일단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뭐 더 유도신문에도 이제 안 넘어오실 것 같고요. 집 지으려고 하시는 분들 대한민국에 아직도 많습니다.
음,
지금 아파트 사시면서 답답해 하시는 분들, 코로나 지나고서 그때 빨리 나올 걸.
음.
근데 그때 딱 찬스 놓치시고 지금 물가도 오르고 전반적으로 다 모든 것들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지금 망설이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이런 후배분들, 지금 아직 결정 못하신 예비 건축주님들 위해서 한 말씀씩 이렇게 조언 부탁드릴게요.
요즘 세상에 믿을 사람이 없다 하는데 일단은 뭐 세상 사는 게 다 믿을 사람도 있어야 되고 믿어 보시고 연아건축 뭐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합니다.
지금 8개월, 6, 7개월 정도 살았는데, 옛날 집에 살 때 진짜 습이 너무 심해가지고 곰팡이가 너무 많이 쓸어서 저 안방에 도배하고 자판을 세워서 일주일 만에 딱 곰팡이가 썩 올라오더라고요.
일주일 만에요?
일주일 만에. 그래서 근데 요 집을 연아 건축에서 집을 딱 짓고 나니까 습이 해결된 것 같아가지고 전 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그냥 지으세요. <laughs>
그냥 이제 영상 나가도 컷편집 뭐 별로 안 해도 그냥 진솔하게 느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진솔한 후기 공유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요 느낌 그대로 쭉 50년, 100년 그렇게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온하우스. 네, 감사합니다.